모두들 몽하이 반갑습니다. 오늘 써볼 캐릭터는 바로 타냐입니다. 신규 캐릭터죠. 능력 한번 보시겠습니다. 백발백중.
속력에 따라 조준 범위의 크기 변화, 조준 범위 내에 있는 모든 상대 레이서 타겟팅, 타겟팅된 레이서 한 명당 특수 탄환 2발 발사한다고 합니다. 탄환에 피격된 레이서는 미사일 피해 효과 및 일정 시간 동안 풍선 효과 정지해버린다고 하네요.
재사용 대기 시간이 30초. 속도가 느려질수록 조준하기 쉬워지고요. 그냥 원작 카트바디 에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굉장히 나쁘지 않은 능력으로 나온 것 같은데 굉장히 흥미롭고요. 한번 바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쿨 타임 31초. 괜히 31초가 아니란 걸 보여드릴게요. 이 친구가 이따가 조준을 하거든요. 근데 조준 개념이 좀 달라요. 일반 미사일이랑 뭐 자석이랑 좀 다르기 때문에 이게 진짜 실제 FPS 하듯이 제가 직접 라인을 맞춰가지고 조준을 해야 돼요. 근데 조준하기가 진짜 좀 어렵습니다. 바 하나 매기고, 이게 조준을 하고 나서 이따가 뭐 동그라미 표시가 뜨거든요. 그때 써야 돼요. 이거 알되네? 이렇게 동그라미 뜰 때 써야 돼요. 그러면 풍선 있다? 그럼 돌아가고 두 번째 발은 뜹니다. 소피아 상위 호환이라고 보시면 돼요. 저 공격을 막으려면 무조건 쉴드 두 번 써야 됩니다. 아니면 한 번은 무조건 돌아가거나 아니면 두 번째 발 무조건 뜨거나. 자, 31초 또 기다렸다가 한번 1등한테 겨냥해보도록 할게요. 바 하나 버렸지? 그러면 또 조준해요. 잘 맞춰야 돼요 이거. 동그라미 뜰 때 기다려 기다려. 어차피 오래 걸려도 상관없어. 지금! 이렇게 조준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이러고 또 실패하면 31초 기다려야 돼요. 2, 3, 4네? 그냥 안 갈게요 그냥. 토템. 오케이. 안 오나 애들? 온다. 지금! 자, 한번 돌고, 제 풍선 없다고 두 번 다 띄워줘요. 하하하하. 시작은 어차피 31초 동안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몸빵 해주면서 아이템 맞아주는 용도로 갑시다. 팀물 뭐냐? 기다려봐. 야, 조준하시고 쏘고. 나 세 발 쐈다. 너 몇 발 쐈냐? 아이고, 다 띄워지셨네. 헤헤헤. 일자길이니까 안 가요 이거. 뒤에 지금! 오케이 오케이. 다 잡았어 다 잡았어. 활이 한번 쏴주고 타냐 뒤로 가고. 이것도 나간 다음에 쓰면 되겠다. 딱 지금 쓴다고? 아무런 의미 없을 텐데. 물치자 이거. 같이 맞자. 잘 가시고. 위에 조준 한번 도와주고. 타냐가 여러 명인가? 두 명 쏠게요 이번에. 오, 세 명 쐈다. 탕탕탕 후루후루. 잘 가시고. 정신 못 차리지. 올라가자. 상대팀에 타냐가 좀 많은 것 같네. 두 번째 거 막아주고. 이러면 안 띄워지죠? 계속 하면서 느낀 건데 이 친구가 너무 멀거나 너무 가까울 때는 조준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냥 적당한 거리가 될 때 약간 자동으로 이렇게 조준이 되면서 약간 쏘기 좀 편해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냥 내가 스스로 랜덤으로 조준해서 쏘는 게 아니라 거리감에 따라서 조준이 어려워지고 쉬워지고 하는 것 같아요. 약간 어떤 느낌인지 이제 슬슬 감 잡아간다. 이제 실수 없다. 무조건 한 명은 확실하게 쏠 수 있어. 쏠 수 있어. 물치지 마래. 휴. 하나 깔아버려. <laughs> 맛있게 드세요. 1등 쏠게요.
오케이, 두 발 쐈고 띄워지시고. 오케이. 이거 지금 같은 순간에 미사일 한번 쏴주면 좋다. 오케이, 두 발 쐈어. 세 발 쐈네? 나이스. 자, 오늘 유격장에서 사격 있는 날입니다. 한번 유탄 발사기 쏴보도록 할게요. 그래 그래, 열심히 쏴. 그래 그래. 야야야, 아이 기 뺏어 그래. 아이 진짜 욕심이 과하네. 같이 나눠서 좀 먹고 그래야지. 아이 참나, 이 다람쥐들 싫어하겠네. 도토리 다 뺏어가고. 1렙 동안 이 스킬을 쓸 수가 없네. 또 스킬 쓰냐? 아이 쟤도 길지 어차피. 쉴드 빠진 것 같은데 방금. 나 봤다, 쉴드 빠진 거. 자, 조준하시고. 냐냐냐냐냐. 확실하게 쏴야 돼. 한 명 쏘고. 어? 두 발 쐈나? 나이스! 둘 다 띄워지시고. 뒤에 파인애플인 것 같은데. 이거 속도 뺄게요. 그리고 쏘. 자, 다음 또 사격 준비 대기 중이다. 냐냐냐냐냐. 자, 가까우니까 조준 안 되겠죠? 중간거리, 중간거리. 지금! 오케이, 한 명. 얘 일단 바보 됐어. 나이스. 그냥 혼자 열심히 혼자만의 싸움하고 계시는데. 자, 사이드 타면 안 맞죠 이거? 이거 이겼다. 끝났네. 나이스. 원작 카트바디 에이스 빙의 간다. 또 한때 제가 에이스 열심히 탔었거든요. 냐냐냐냐냐. 딱대. 1등 쏠만 하겠다 이거 거리상. 떨어졌네? 1, 2등 쏠게요 이러면. 1, 2, 1, 2. 오케이. 아, 근데 물 맞았네. 까비. 약간 쉴드 빼는 용도로도 에이스 당시 탈 때 많이 그렇게 썼기 때문에 약간 거리 조절한다고 생각해. 올라갈 필요가 없어. 어차피 난 너무 멀지만 않는 한 중간거리 정도 돼야 쏠 수 있기 때문에. 잠깐만요. 요거는 속도 좀 뺀 다음에 1, 2, 3, 4. 네 방이다 이거. 물까지 쏴버려. 천사 쓰지 않았냐? 아이고 다 띄워져 불었네. 저런. <laughs> 섭섭 뽀잉. 오케이, 밀어준 거 고맙다. 물 한번 잴게요 이거. 지금! 오케이, 물까지 다 잡았어. 나이스. 또 10초 뒤면 점핑 점핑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. 각오하세요. 물 한번 치고 배지 맞아라. 배지 맞았죠? 어우, 다른 애도 맞았네. 1등 한번 겨냥해주고. 자, 나 또 스킬 활성화 됐다. 자, 중간 지점, 중간 지점. 이거 일자에서 맞출게요 그냥. 지금! 세 방 쐈다 이번엔. 헤헤이. 부스터로 빠르게 써주면서 올라가주고. 약간 요런 느낌. 약간 하위권에서 애들 거리 조절해줘서 미사일 쏴주고, 하위권에서 부스터나 자석 잘 나오잖아요? 그런 거 챙겨서 백업 빨리 해주고, 약간 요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나온 신규 캐릭터 타냐 한번 써봤습니다. 적중시 두 번째 발은 무조건 띄워지고 심지어 풍선이 없다? 그러면 두 번 다 띄울 정도로 강하다 보니 그만큼 쿨 타임도 길고 적중 실패 확률도 크긴 합니다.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원거리 근거리가 아닌 중간 거리 정도 됐을 때 쏘면은 무조건 맞으니까요. 그 점만 여러분들이 쉽게 적응하시면 쓰기 쉬울 것 같습니다. 그 해당 미사일을 스킬을 통해서 쏘려고 할 때 아이템 맞으면 발동 안 됩니다.
아유, 템 맞고 있을 때는 아이템이 안 싸지네. 스페이스바 계속 눌렀는데 템이 안 나갔네요. 약간 지름길 속도 붙여서 넘어가는 곳이나 약간 쉴드 빼는 용도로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또 중간거리 정도 된다 그럼 경미도 가능하니까요. 참고하시고요. 아이, 진짜 조준이. 이 친구의 카운터 꼬마 유령 조심하세요. 네, 투명화 쓰면 조준 안됩니다. 이 친구가 또 유령이 멀어지면 쏠 수가 없으니까 멀어지기 전에, 투명화 쓰기 전에 빠르게 쏴서 제거해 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. 엄청난 타격대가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. 아주 좋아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몽바.